서론은 집어치우고 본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저도 여러분도 한국인이니까요. 일 번 부동산, 이 번 인테리어 업체 조사 및 견적 미팅, 삼 번 영업신고 사업자 등록, 사 번 사업자카드 주류구매카드, 오 번 포스, 인터넷, CCTV설치, 육 번 주류회사 도매업체, 칠 번 필요물품 구매 관련, 팔 번 기타. 네, 많죠. 실제로 조사할 것도 살 것도 매우 많습니다. 저도 많이 헤맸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처음이라 미흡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부동산. 주변 시세, 보증금, 월세, 권리금, 평수 등 여러 부동산을 돌아다니며 발품을 많이 팔아야 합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그중 마음에 드는 곳이 분명히 나오는데 금액적인 부분, 위치, 주변 상권 및 인구 조사, 그러니까 유동인구 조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너무나 마음에 들지만 인적이 드문 구석에 있다면 고민을 해봐야겠죠? 발품이 답입니다. 두 번째, 인테리어. 코시국인 요즘 안타깝게 사라지는 곳도 많지만 그만큼 새로 생기는 곳도 많죠. 그중 저도 하나겠지만 아마 비슷한 이유에서 도전을 하는 거라 생각해요. 조금이라도 임대료가 싸질 때 더 늦기 전에 해보자. 그렇기 때문에 때 아닌 성수기를 맞이한 곳이 바로 인테리어 업체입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인테리어 업체에서 덤탱이를 씌우기 때문이에요. 물론 평균 가격이라는 게 있고 부르는 게 값이라지만 사전조사는 조금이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하고자 하는 컨셉, 분위기, 컬러, 바, 그리고 홀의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꼭 생각하시고 네이버나 유튜브에 꼭 검색해보세요. 페인트 칠, 바닥 시공은 평당 얼마인지 이런 것들 말이에요. 음, 페인트 칠 같은 경우는 셀프로 하는 것도 추천드려요. 매장 분위기는 구글링, 핀터레스트, 인스타그램 등 키워드를 입력하고 찾아보세요. 많은 도움이 됩니다. 팁! 제 매장은 십팔 평입니다. 인테리어 업체와 미팅을 했을 때 A 업체는 이천칠백만 원을 말했고 B 업체는 무조건 싸게 해준다고 했고 C 업체는 미팅 날짜를 정하려 했지만 연락을 회피했어요. D 업체는 연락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계약을 마친 매장 주변의 인테리어 사무실을 한번 찾아가 보거나 지인을 통해 소개받는 것도 추천드려요. 저는 지인을 통해서 정말 좋은 분을 만나 저렴하게 했고 실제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 영업신고, 사업자 등록. 현재는 코시국이라 보건소가 열지 않기 때문에 보건소 지정병원에서 보건증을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위생교육은 온라인으로 받으시면 되는데 온라인 위생교육을 신청하고 대략 다섯 시간 정도의 영상을 보시면 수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납부 금액이 따로 있어요. 저는 이만 육천 원 정도 납부했습니다. 임대차 계약 서류와 대표자의 신분증, 온라인 위생교육 수료증을 챙겨서 관할 보건소에 가시면 되는데 이때 번호표를 뽑고 영업신고 신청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저는 오전 열한 시에 가서 두 시간을 기다리고 십 분 만에 영업신고 신청을 완료했습니다. 영업신고를 마쳤다면 사업자 등록을 하러 관할 세무서에 가기 전에 필요한 서류입니다. 대표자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 사업자 등록 신청서 요렇게 세 가지입니다. 사업자 등록 신청서는 세무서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사업자 등록은 관할 세무서에서도 가능하지만 홈택스에서도 가능합니다. 저는 홈택스에서 했으며 이 부분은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상세하게 나와 있어요. 업종 코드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홈택스에 전화해서 물어보시고 업종 코드 선택 후 아래 설명란이 있으니 그곳에 자세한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은 금융권에 제출할 때 꼭 원본이 필요해요. 홈택스에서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저는 관할 세무서에 가서 직접 받아왔습니다. 사업자 등록증은 관할 세무서에 가셔서 꼭 직접 받는 것을 추천드려요. 사업자 등록증을 처음 받는 순간 뿌듯함이 밀려오더라고요. 네 번째, 사업자 카드, 주류 구매 카드. 사업자 카드는 홈택스에서 등록하시면 됩니다. 사업자용 카드를 따로 발급받으시거나 갖고 있는 카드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새로 발급받았어요. 등록하는 방법은 네이버에 검색하면 금방 나옵니다. 주류 구매 카드를 만들기 위해 주거래은행에 가기 전 필요한 서류는 대표자의 신분증, 사업자 등록증 원본이 필요합니다. 주류 구매 카드는 주거래은행에 방문하여 만들면 됩니다. 주류세 때문에 다른 카드로 결제하실 수 없으며 주류회사를 통한 것이 아닌 임의로 싸게 구매하여 판매할 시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꼭 주류 구매 카드로 거래를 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포스, 인터넷, 씨씨티비 설치. 포스기 구매할 때 필요한 서류, 포스 회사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 등록증, 대표자 신분증, 통장 사본, 영업 허가증, 매장 실내 사진, 매장 외부 간판 사진, 본인 명의 휴대폰 번호, 매장 전화번호, 영문 이름, 이메일 주소. 포스기는 워낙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저는 미니 포스기를 구매했습니다. 돈통도 따로 구매했고요. 장점은 달마다 요금을 따로 내지 않아도 되고 크기도 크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점은 화면이 너무 작아서 메뉴 등록할 때 터치가 잘 안 될 때가 있지만 인내심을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로페이나 삼성페이 등이 되는지 꼭 확인하세요. 저는 온라인 구매를 했기 때문에 택배로 받았고 설치도 직접 했지만 어렵지 않았습니다. 제가 구매한 곳은 카톡 채널이 따로 있었기 때문에 문의사항은 카톡으로 해결했습니다. 와이파이와 인터넷 설치는 사용하고 있는 통신사에 전화하여 문의해보세요. 저는 케이티를 이용하고 있어서 인터넷과 씨씨티비 모두 케이티에서 해결했습니다. 상담원과 통화하시고 인터넷 설치 날짜와 씨씨티비 설치 날짜를 잡으시면 됩니다.
기사님이 달라서 아마 날짜는 따로 잡으셔야 할 거예요. 저는 한 개의 씨씨티비를 설치했고 씨씨티비 개수에 따라서 금액이 달라집니다. 현재 인터넷과 씨씨티비 요금 그리고 매장 전화기까지 해서 한 달에 약 오만 오천 원 정도의 요금을 내고 있습니다. 이 요금은 내고 계시는 휴대폰 요금에 포함시킬 수도 있고 따로 내셔도 됩니다. 여섯 번째, 주류업체, 도매업체. 술을 판매할 경우 여러 주류회사에서 단가 리스트를 요청하고 지원받을 수 있는 건 무엇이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요즘은 옛날처럼 냉장고 지원을 해줄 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번 확인해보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주류회사마다 단가가 다르고 취급하는 술 또한 다르기 때문에 많이 알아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도매업체는 음식이랑 음료 등에 관한 온라인 도매업체가 굉장히 많아요. 내가 원하는 재료들이 있는 사이트를 잘 찾아보시고 금액 비교도 해보세요. 사업자 전용이 많기 때문에 저렴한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 처음 구매하는 사이트에서 무조건 많이 하지 마시고 하나씩만 주문해서 퀄리티가 괜찮은지 신선한지 유통기한이 넉넉한지 꼭 확인해보세요. 너무 많은 양을 사다 보면 생각보다 퀄리티가 안 좋을 수도 있고 유통기한이 짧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필요 물품 구매 관련. 전체적인 인테리어 작업이 끝나가는 경우 미리 주문해두는 것도 좋지만 작은 용품들은 나중에 해도 좋습니다. 하지만 가구 같은 경우에는 주문 제작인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길게는 한 달 정도 잡으셔야 해요. 인테리어 작업이 다 끝나고 이 주 후에 오픈을 하려 했는데 원하는 가구가 한 달 이상이 걸린다고 하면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으니 인테리어 작업이 끝나기 전에 꼭 미리 문의하시고 주문을 하셔야 해요. 특히나 코시국이라 원목은 수입이 힘들기 때문에 더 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의자나 테이블, 선반 등 얘네들은 조립이 상당히 많아요. 손으로 계속 조립을 하면 힘들기도 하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가정용 공구 세트를 구비해 두시는 게 좋아요. 없으면 힘듭니다. 공구는 계속 필요하니까 저렴한 걸로 하나 사두시고 철제 줄자도 가능하면 사두시는 게 좋을 거예요. 그리고 당근마켓이나 중고거래 사이트도 틈날 때마다 보시고 필요한 물품들이 있다면 빠르게 구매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아! 제빙기는 웬만하면 새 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덟 번째, 기타. 당근마켓이나 중고거래에서 구매할 추천 아이템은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가정용 전동 드릴 세트랑 철제 줄자는 꼭 구비를 해놓으시는 게 좋고요. 셀프로 인테리어를 하거나 뭐 전구를 갈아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사다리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피커를 적어놓은 이유는 제가 당근마켓에서 스피커를 저렴하게 구매했기 때문인데요. 해외 직구로 오는 스피커는 가격도 비싸고 배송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검색해보시고 사시면 좀 더 빠르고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첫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도움이 되었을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십 년을 넘게 월급쟁이로 일을 하다가 이제야 그토록 원하던 꿈을 이루었습니다. 물론 빚도 한가득 쌓였습니다. 다 그렇게 시작하는 거죠, 뭐. 주변에는 이미 먼저 사장님이 된 친구도 있고 지금부터, 정말 지금부터 준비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도전을 두려워하지 맙시다. 저질러 버립시다. 저도 다 빚져서 했습니다. 자, 내 매장, 내 가게, 내 거 하고 싶으세요? 일단 부동산부터 갑시다. 시작이 시작이에요. 시작이 반이 아니라 시작은 시작이에요. 시작하세요. 그리고 세계 모든 자영업자들 우리 잘 버텨봐요. 고맙습니다. 끝!